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1일 사순 제5주간 토요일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바리사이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의회를 소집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많은 표징을 일으키고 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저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모두 그를 믿을 것이고 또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의 이 거룩한 곳과 우리 민족을 짓밟고 말 것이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해의 대사제인 카야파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카야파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사제로서 예언한 셈이다. 곧 예수님께서 민족을 위하여 돌아가시리라는 것과 이 민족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모으시려고 돌아가시리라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유다인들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에 가까운 고장의 에프라임이라는 고을에 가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머무르셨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많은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고 파스카 축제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다가 성전 안에 모여서서 서로 말하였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가 축제를 지내러 오지 않겠소?
누군가가 싫을 때 나는 그 사람이 싫어 라고 하기보다 그 사람은 이런저런 이유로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 사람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정당성을 부여하고 싶은 것이겠지요. 그러나 그런 이유들은 대부분 주관적인 판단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을 심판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심판한 대로 심판받았습니다. 자신들이 말한 대로 로마인들은 결국 그들의 거룩한 성전을 파괴해버립니다. 우리는 일상 중에 불가피하게 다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실을 객관적으로 전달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나의 주관적인 느낌이나 판단은 사실과 분명히 구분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비판했던 이들은 위선자들이었습니다. 그분은 세리와 같이 죄인 취급을 받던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솔직한 사람들이 그분의 친구가 됩니다. 누군가가 밉다면 그것을 정당화할 증거를 찾기보다 차라리 예수님 앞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십시오. 사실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도 그를 미워하는 나도 하느님 앞에서는 모두 죄인입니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다면 나 또한 누군가에게 판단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수회 김우중 스테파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